아,
하론튜브 기다!
오늘은 여수에 루지를 타러 왔어요.
어, 우리 엄청나 기다렸잖아.
파이팅! 안 무섭지? 어머. 잘할 수 있어요? 파이팅! 아빠 다리 잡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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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놀이동산이다, 저기.
놀이동산, 놀이동산!
와, 여기 상자는 로켓가 있다.
로켓도 있고. 이모들도, 이모들도 타고. 어, 오빠도 타고.
어머. 저것도 사자.
와, 재밌지? 자, 재밌다. 재밌다. 어, 재밌다. 와우. <laughs> 어?
아, 무슨 데 있다.
이게 안 무섭다고? 아니, 진짜 대단하다. 어때? 재밌어? 안 무섭어? 대박! 아니, 하나도 안 무섭. 이게 안 무섭다고? 와, 이게 재밌는데. 하나도 안 무섭다고? 한 번 더?
No.
와우. 우리 여기, 여기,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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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봐봐, 봐봐, 오. 우와.
아빠, 여기,
왜? 우와! 우와! 가자! 가자! 하나, 우리 팡팡이 탈 수 있겠어요?
네!
가봅시다.
네, 고!
자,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팡팡. 오, 와우. 오, 와우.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팔. 짠. 오.
재밌게 놀아요.
올라가자. 짜란. 와. <laughs> 오. 하론이 어딨나? 여기 있나? 하론이 없네.
여기 하나
슈. 슈. 어때?
맛있어. 거기가 초록색깔 먹고 싶었어.
어, 뭐, 빼빼로가 먹고 싶었어? 아, 자, 안녕. 가자. 출발, 가자. 와우, 엄청 재밌다. 엄청 재밌지? 와.